오픈 영상 받고 양 선수 지금 일단 5시 위치한 ChonNom 아니스는 장영 선수고 양 선수 친분이 좀 있기 때문에 장영 선수가 빨간 맛을 보여준다 했거든요. 근데 이문규 선수가 더 빨간 맛을 준비해왔어요. 땡더블. 땡더블. 더 빨개요. 근데 여기 가로 서치 하겠죠. 보통 세로 서치 잘 안 하거든요. 가로 서치인데요. SCV 움직임이 가로 서치인데요. 가로 서치인데요. 아. 가로 서치, 막 서치. 과연 여기서 어떤 땡더블. 가스 이제 올라가고 가스단을 포지 아 깜짝이야. 포지생 더블인 줄. 이러면서 여기 대각 서치. 여기서 two gate 올라가겠죠. Two gate 올라가주면서 아 이러면은 이거 N 서치 하려다가도 probe 여기서 만나면 N 서치 못하거든요. N 서치 하려다가도 probe 여기서 만나면 못합니다. 어? 근데? 어? 대각 서치? 그래도? 아 그래도 대각. 잠깐만. 센터 서치! 센터 들리고! 씨발 센터 들리고 11시 간다. 이게 빨간 맛, 파랑 맛이죠. 이문규 선수가 요즘 파랑이 대세라 했거든요. 아 이게 빨간 맛이지. 생더블. 아 느낌이 존나 세야 할 거예요. 아 씨발 생더블 같은데? ChonNom 선수. 아 심지어 이거 달았어. 애돈 달았어. 애돈 달았어요. 애돈 달았어요. <laughs> 와 너무 불리한데? 아 봤어요. 봤어요. 긁나요 혹시? 지금이라도 긁나요? 지금 안 지었거든요. 일단 안 지었거든요. 일단 안 지었거든요. 긁나요? 긁나요? 나 지금 긁혔거든. 긁을 것 같은데? 안 짓나요? 아 짓네. 아 이걸 따라갈 수 있나요? 여기는 지금 미네랄을 파고 있고 <laughs> 인지 지었는데 이거 따라갈 수 있... 아, 안수님 말대로 3배럭 박한이기라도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아, vulture도 안 찍어서 심지어 이거 원질이에요. 이거 원질이야. 심지어 투질도 아니야. 애돈 달고 vulture라서 이거는. 아니 뭐 그래도 ChonNom 선수라면 몰라요. 어딘가에 뭘 지을지 모르기 때문에 ChonNom 선수라면 모릅니다. 진짜로. 어떤 변수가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도 일단 원벌처.
아, 벤처보이 화질, 아, 저 뭐 모르겠네요. 제가 따로 뭐 화질 건든 거 없어가지고. 일단 two vulture. 이거 소펄 생각이다. 아, mine이네. 죄송합니다. <laughs> 아, 소펄 생각인 줄. Vulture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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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드라 push 갔다가 이거, 아, 이거 잠깐만, 잠깐만, 진정해야 돼요. 그죠? zealot 던져가면서 이거 드라 push 갔다가 근데 이문규 선수 생각을, mine이 씨발 여기 왜 박혀있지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이문규 선수라면, 그쵸? mine이 씨발 여기 왜 박혀있어? 내가 이렇게 one드라 보냈을 때 없었는데 vulture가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one드라 냅뒀고 two드라 이제 나오고 하면은 할 건데, 저기 여기 일단 엠베 starport, 아, starport vulture drop, vulture drop, vulture drop인데 뭔가 이문규 선수 뭔가 냄새가 나거든요. 지금 냄새가 나거든요. 아니 씨발 vulture 여기 왜 여기 있어? 냄새가 나거든요 지금. 그래서 여기 드라 하나 보내놨고 냄새가 나거든요. mine triple 대비할 겸 해가지고 뭔가 이 ChonNom 선수 빨간맛 보여준다 했기 때문에 과연 근데 vulture가 3vulture, 여기까지 3vulture. 일단 여기 mine 박아주는 모습. 근데 이걸, 아, cloaking wraith 뭐야 씨발 cloaking wraith야. 어! <laughs> 근데 observer가 나오거든요 이제. 옵저버 이제 나오거든요. <laughs> Cloaking wraith인데 아니 cloaking wraith, cloaking wraith, cloaking wraith. 근데 observer가 이거 당연히 뽑는 build라서 이거는 왜냐면 observer를 안 뽑으면 <laughs> mine 제거를 1도 못했기 때문에 이거 과연 빨간 맛이 그래도 이거 아카데미 짓고 옵저버 커트라도 하면, 아카데미 짓고 옵저버 커트라도 하면 뭐 <laughs> 아니 너무 웃겨가지고. 아니 아카데미라도 지금 빨리 아카데미 barrack 깨졌나? Barrack 어디 갔어? 아, barrack 있구나. 아카데미 짓고 옵저버 커트는 어떻게 하려고 촌놈형. 이거 저그전이 아닌데? Observer도 cloaking이 돼 있는데? 아, 이문규 선수 지금 뭐가 이상할 거예요. 아니 걔 불리하기 시작했는데 왜 뭐가 안 오지 하면서. 아, 바둑님이 알려줬다고요? 개 쓰레기 build를 알려주셨네. 맞아 이거 알려준 거? 아니 아카데미가 없는데 옵저버 커트 어떻게 하려고. 막말로 이거 드라한테 6방인데 지나가면 죽는데. Probe 살리는 컨트롤! 아, LMK 리문규.
아니 존나 뭔가 이상할 거지 임홍규 선수가. 아니 씨발 뭔가가 올 때가 됐는데 아직도 안 오네? 나 아카데미가 왜 아직도 없냐고! 그렇게 하면 뭐 할 거지 다 보이는데. 옵저버로 이거 지금 봤어요. <laughs> 봤고, 아니 대비가 돼 있어요 이미. 여기가 옵저버 하나라면 모르게 옵저버 나올 것 같은데? 딱 맞춰 나올 것 같은데 옵저버? 진짜로? 2, 1. 일단 probe 1kill. Probe 1kill. Probe 1kill하고 wraith 몇 kill? Wraith 몇 kill 죽나요? Wraith 한 대. 한 대. 아. 그죠? 이거 막말로 cannon 하나만 지어줘도 끝나기 때문에. <laughs> 아니, probe 하나 잡았어. 씨발 3 wraith. 두 개 잡았네, 두 개. 아. 그죠? 이거 cannon 하나면 3 wraith 막혀요. 450, 450짜리가 cannon 하나에 막힙니다, 여러분. 아. <laughs> 아니, 아이디어는 좋았어요. 방심할 만 했어. 근데 생더블 상대로는 아닌 것 같아요. 아, 과연 어떻게 올라갈지. 여기 two cannon인가요? 와, 변수도 없네 이러면. 일단 3컴. 업그레이드는 일단 아직까지 안 찍혔고 아직까지 노업 상태고. Wraith 또 찍었어. 3 wraith. 근데 cannon이 다 박혀있거든요. 임홍규 선수는 짤 때는 다 쬐죠? 게이트 이제 게이트 늘리면 끝납니다 이제. 막말로 4멀티 5멀티 가져도 되고 스캔을 이제 다, 아니 아까 스캔 달았으면은 진짜 몰랐을 텐데 임홍규 선수가 당황할 뻔했는데 스캔이 인제 달려요. 인제는 필요가 없어요. 이거 cannon이 박혀있기 때문에. 막말로 여기 나올라 그러면 여기서 계속 소모만 해주면 돼요. 여기 펼쳐놓고 여기 펼쳐놓고 소모만 계속 해줘도 돼요. 3컷 먹으러 나올 때 여기 펼쳐놓고 여기 펼쳐놓고 여기서 그냥 빡 싸먹으면 돼요. 여기 나올라 할 때 여기서 못 나온다. 테란 여기서 탱크 2 이상 넘어오나 봐. 아, 나올 수 있겠다. 딱 탱크 제 각 그거 봅니다. 여기 라인 이상 못 나옵니다. 탱크 2 이상 나오면 죽습니다. 여기 이상 나오면 죽어요. 선 지키셔야 돼요. 선 딱 지키는 모습. 아, 이 탱크는 죽었어요. 이 two 탱크는 죽었어요. 여기는 안 됩니다.
이제 나오거든요. 캐논 다 지어줬고 3억 저거 4넥스 피고 있고 이제 zealot만 주구장창 뽑으면 돼. zealot 템, 뭐 토스 뭐 다 해도 돼요. 캐리어 가도 되고 arbiter 가도 되고 아칸 가도 되고. 이 투탱크 진짜 일단 이 투탱크 빼고 이 투탱크만 죽을 것 같은데. 이 라인 나오면 죽습니다. <clears throat> 어차피 테란도 여기는 서플 받고 여기 이문규 선수 일로는 안 들어갈 거예요. 일로 들어갈 텐데 이 5탱크 일로 들어가네. 제가 대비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일단 이쪽 한번 찔러주는 모습. 3레이스. 그러면서 토스는 일단 투포지 바로 돼 있고, 와 이거 그냥 개 뚫리게, 그냥 200 채운 순간 달려가면 뚫리겠는데? 그렇죠. 서플 못 짓게 방해해주는 모습 너무나 좋고요. 한 번이라도 손 더 가게 서플 방해해주는 너무 좋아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서 테란은 일단 업그레이드가 지금 어떻게 돼 있죠? 1업, 01업, 그러면서 2업을 돌려주고 있는 모습이고, 토스도 이번 너무 꼼꼼해요. 업그레이드까지 잘 돌려주고 있고, 4넥스 붙어있고, 타스타팅까지. 이제 200 됐거든요? 갑니다. 템플러가 4마리, 5마리, 셔틀까지, 게이트 추가 로보까지 템토스로 결정 잡았죠. 가닥 잡았죠. 템토스로. vulture, 아니, 속업이 아직도 안 돼 있어. 씨발. cloaking이 돼 있는데 속업이 안 돼 있어. cloaking이 돼 있는데 속업이 안 돼 있어. 자, 들어가자. 200 채웠다. 들어가자. 자, 들어가. 얘네 오면 들어가자. 군사분계선이거든요, 여기가. 스톰 여기 너무 맛있겠는데, 스톰. 여기도 스톰. 여기다 딱 마우스 딱 여기다 클릭하면, 여기다 딱 클릭하면 너무 맛있겠는데. 셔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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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경 셔틀. 그러면서 들어가자, 들어가자. 뒤에 질러 와야죠. 왔어요. 셔틀 들어가자. 점사는 잘해주는데 장영욱 선수가. 스톰 너무 맛있어요. Cloaking storm. 왜 다 죽는다 했지. 이 라인 넘어온 새끼들. 내가 이 라인 너무 다 죽는다 했잖아. 내가 딱 말했지. 이 라인 너무 다 죽는다고. 나 아까 선 넘지 말라 얘기했어, 영욱이 형한테. 봐봐, 이 라인 너무 다 죽었잖아. 이 라인 너무 다 죽었잖아.
아, 너무 불리하기 시작해서 여기 케이스 나왔거든요. 이제 여기 Z Z Z T T T T Z Z Z T T T T Z Z T Z Z T 네스퀵 and Z. 아, 오늘 텐션 미쳤다. 이 라인 나오면 죽어요. 이 라인 넘으면 죽어요. 이 라인 넘으면 죽어요. <laughs> 대각수. 이 라인 넘으면 죽어요. 이 투 탱크는 죽었어요. 아, 근데 어디까지다 방금 여기 때린데? 아, 근데 이거 templar 죽여도 의미가 없어요. 어차피 가스 존나 많거든요. 일단 2업은 됐고 토스는 01업. 아, 셔틀 속옷까지 됐어. 이러면서 여기 한번 찌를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가스가 없어서, 가스가 없는 게 아니라 여기 가스가 없어서 지금 열심히 캐주려는 모습. 자, 그러면서
트와이스 오님 추천 감사합니다.
형 클럽 노래 안 틀어도 텐션 올려줘야죠. 오랜만에 방송하잖아요. 오랜만에 벤 저 또 오랜만에 방송하잖아요. 아, 이거 욕심인데. 이거 욕심이에요 이거. 촌놈 형, 근데 왜 이렇게 zealot이 없지?
킹짱도 페잉님 추천 감사합니다.
근데 왜 이렇게 인구가 안 차? 아, 이거 문경 이것도 아닌데? 아, 인구가, 문경 이건 아닌 것 같은데? 근데 마인 대박! 마인 대박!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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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속 시원하다. 오, 시원해. 와! 와우! 봤어요? 벌써 다 뒤지는 거? 와우! 그리고 말했지, 여기 너무 탱크 다 뒤졌다고. 내가 말했잖아, 여기 너무 탱크 다 뒤. 나 무슨 예언가인가? 아, 6넥서스고 나발이고 너무 시원하잖아. 어?
위코티니님 추천 감사합니다.
여기 이거 썸네일 해줘야 돼. 우리 그 해서 누구지? 그렇지, 클립. 쇼츠가 나왔어. 어? 톡, 아, 뭐 방송하시던가 바둑님. 내가 토스인데 어떡해. 너무 시원하지. 아니 뭐 한 방 몰라요 무슨. 아, 근데 그래 몰라요. 3위업은 몰라요. 네, 2일업은 아닌데 3위업은 몰라요. 제가 딱 말씀드려. 2일업은 아닌데 3위업은 진짜 몰라. 막말로 지금 가스 오픈런 하고 있잖아. 아직까지 여유 있어요. 인구수가 없을 뿐이지 미네랄은 파고 있어. 아, 마인 제거해주는 모습. 마인 제거해주는 모습. 아까 vulture 한 부대 녹았거든요. 아, 그러면 시원하게 스토크 가스 오픈런! 오픈런 좆됐어요. 으아. 뭐야, probe 뭐야? 내 말이 어디서 왔어? 아, 여기 갈라고. 깜짝이야. 씨, 존나 놀랐네. Probe 어디 가나 했네.
그리고 여기도 설마? 이거 아니지? 아까 이건 셔틀이지? 아, 탱크가 바깥 구경을 한 번도 못 해봤어. 탱크가 이 이상을 못. 말씀드립니다. 이거 탱크. 뭐야, 스토크! 으아, 스토크! 시원하다. 날도 추운데 시원하다. 날도 추운데 이거 4탱크 빼고 다 죽습니다. 여기 모드된 4탱크 빼고 다 죽습니다. 또 있어. 으아! 와, 그래도 observing은 잘한다. 인정? 오랜만에 스타켜도 observing. 탱크 개빡쳤어요. 나올라는데 뒤에 스턴크가 여기도 개시원하겠네. 여기 마인 있는데? 여기 마인 존나 많은데? 영욱이 형! 잠깐만, 여기 마인 존나 많은데? 어! Zealot! 과연! 아, 스턴크! 스턴크! 우! 근데 3위업 됐다. 역시 어쩐지 녹는 속도가 다르더라. 03업 돼 있어. 잠깐만. <laughs> 03업 존나 세긴 하다. 잠깐만. 탱크 숫자 유지됐는데? 어? 도시락 먹고 있고. 어? 어? 문경 이거 확인했죠? 어? 잠깐만. 레이스! 씨발, 레이스 활약한다. 잠깐만, 진짜로, 여러분. 3위업 됐거든요? 3위업. 아, 2업, 방위업이 안 됐긴 했는데. 잠깐만, 진짜로. 몰라요. 진짜 몰라. 진짜 몰라요, 여러분. 진짜 몰라요, 이거. 이거 약속에, 이거, 아, 3위업 됐다, 3위업 됐다. 약속이 3위업인데, 모르긴 뭘 몰라. 모르긴 뭘 몰라. 이렇게 나오면 다 죽는, 아. 진짜 근데 탱크 한 부대 있어가지고, 진짜 혹시나 설마 했는데, 이러면 진짜 알 것 같네요. 이러면 알 것 같아요. GG 스킨 나온 것 같은데, 방금 GG 스킨 나왔죠, 그쵸? GG 나오면서.